Oh, God.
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윤서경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아트는 여름 느낌이 물씬 나는 flower gel 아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진행할 아트는 엄지와 소지에 있는 두 가지 아트를 진행하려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엄지에 있는 아트는 꽃들을 사용하고 와니아트 기법을 응용을 해서 코팅젤로 물방울 같은 싱그러운 느낌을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소지는 와니아트를 deep French에다 한번 변형을 해서 디자인을 해봤어요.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아트, 엄지 아트 먼저 시작해볼게요. Preparation 작업이 끝난 팁이나 자연 손톱 위에 bonder나 primer가 필요 없는 무자극 베이스 젤, 저희 NCJ 베이스 젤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요. 삼십 초 curing 해주세요. Cure가 끝났으면 미경화 제거 작업 없이 바로 씨 공일 화이트 컬러 전체적으로 full coat 진행해 주시고요. 삼십 초 cure 해주세요. 삼십 초 cure가 끝이 났으면 저희 NCJ 베이스 젤을 다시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주세요. 맑은 느낌의 마블 진행을 위해서 먼저 베이스 젤을 얇게 한 번씩 깔아줍니다. 다음은 마블 그라데이션을 진행할 건데요. 씨 육십일 번 파랑색 컬러를 on brush로 가볍게 두드려주면서 마블을 진행해주세요. 이어서 씨 육십이 번 남색 컬러도 아래쪽에 가볍게 찍어주듯이 마블 해주시면 되고요. On brush로 마블을 진행하시거나 디자인을 진행하실 때는 꼭 on brush를 paper towel로 깨끗하게 닦아서 넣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 NCJ 수화 브러쉬 세트 중에 하나인 oval brush로 경계가 진 부분을 가볍게 톡톡 두드리며 풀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로 잠깐 놔두면 베이스 젤 자체가 묽기 때문에 marble이 더 예쁘게 퍼져서 이대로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잠깐 기다려주세요. 큐어하지 않은 상태로 베이스 젤을 도트봉을 사용해서 가볍게 찍어 와니 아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와니 아트의 모양이 살짝 찌그러지기를 원해가지고 조금 묽은 베이스 젤을 사용해서 와니 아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와니아트의 이 원형 모양이 조금 더 딱 떨어지는 모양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점도가 있는 clear 젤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아래쪽의 와니는 크게 위쪽으로 갈수록 작아지게끔 와니 크기 자체에도 그라데이션을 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고 삼십 초 cure 들어갈게요. 다음으로 사용할 제품은 저희 NCJ floral flower 젤 생화젤 에프 공삼 번이고요. 이런 식으로 열어보면은 하늘색의 flower 젤이 가득 들어있어요. 꽃 자체가 있는 것도 있고 꽃잎이 있는 것도 있고 꽃 줄기가 있는 것도 있어서 가볍게 떠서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간단하게 디자인이 가능하시, 가능하세요. 사용할 만큼 flower 젤을 떠주신 뒤에 free edge 부분에 가볍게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에서 위로 살짝살짝 쓸어주어 flower 젤로도 그라데이션을 표현을 해볼게요. 꽃잎 형태가 있는 거를 아래쪽으로 내리고 꽃잎 자체나 줄기를 위로 올려서 그라데이션을 표현해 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느낌이 표현이 돼요. 네, 이렇게 flower 젤로 그라데이션 진행해 주신 뒤에 삼십 초 curing 들어갈게요. 다음 미경화 남지 않는 NCJ top 젤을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저희 flower 젤 자체가 leveling이 좋기 때문에 overlay 작업 없이 바로 top 젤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삼십 초 cure해주세요. 네, 이렇게 top 젤 cure까지 완료가 됐고요. 여기서 마무리해도 괜찮은데 저는 여기에 저희 NCJ 코팅젤을 사용을 해서 물방울이 맺힌 것 같은 느낌으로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표현을 할게요.
저희 NCJ 코팅젤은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parts를 붙일 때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overlay를 진행할 때도 그냥 간단하게 바르듯이 overlay를 진행하시면 돼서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이제 프레임이나 스티커를 붙이고 유리막 같은 느낌을 형성할 때도 얘네가 보시는 것처럼 흐르지가 않고 그 자리에 고착력 있게 딱 있어요. 그래서 소지에서 엄지까지 한 번에 디자인을 진행하고 한 번에 큐어하면 돼서 시간 단축도 되기 때문에 코팅젤 굉장히 인기가 좋은 제품이에요. 간단하게 full color 진행하고 이렇게 코팅젤로 물방울 느낌 줘도 굉장히 예뻐요. 네, 이 상태로 삼십 초 cure 들어갈게요. 코팅젤 cure가 끝났으면은 이 코팅젤 윗부분에다가만 살짝 top gel을 발라줄게요. 여기서 top gel을 전체적으로 바르면은 이 동그란 이 부분의 경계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 물방울이 디테일하게 보이지가 않아서 이 윗부분만 살짝 top gel 얹어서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 간단하게 첫 번째 엄지 아트가 끝이 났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지 아트도 한 번에 같이 진행해 볼게요. 두 번째 소지 아트 진행하겠습니다. Preparation 작업이 끝난 팁이나 자연손톱 위에 NCJ 무자극 베이스 젤 전체적으로 full coat 진행해 주시고요. 삼십 초 curing 해주세요. 삼십 초 cure가 끝이 났으면 씨 공일 화이트 컬러를 사용을 해서 deep French를 그려주세요. 어차피 여기 French line은 와니 아트로 가릴 거기 때문에 꼭 깔끔하게 따실 필요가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 French line만 잠깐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삼십 초 curing 해주세요. 다음 이어서 여기 화이트로 deep French 칠한 이 라인에만 베이스 젤을 한 번 더 발라줍니다. 그런 다음 씨 육십이 번 남색 칼라를 여기 free edge 부분에, 아니, 씨 육십이 번 남색 칼라를 스마일 라인 쪽 이쪽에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그런 다음 온브러쉬를 살짝 닦은 다음에 아래쪽으로 살짝살짝 두드리면서 이것도 약간 그라데이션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아래쪽으로 두드릴수록 손목에 힘을 빼주세요. NCJ 스와 브러쉬 세트 중에 하나인 오벌 브러쉬로 가볍게 두드려서 경계를 풀어주시면 돼요. 이번 소지 아트도 앞서 이 마블이 조금 더 맑게 퍼지기 위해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잠깐 기다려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크기가 작아지게끔. 얘는 약간 찌그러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 구석구석 촘촘히 위쪽에 와니아트를 해주시면은 자기들끼리 이렇게 찌부가 돼서 와니아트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변해요. 원하시는 모양이 나왔으면 이 상태로 삼십 초 큐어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탑젤을 발라서 마무리해줄게요. 삼십 초 마지막 큐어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오늘 준비한 아트가 끝이 났습니다. 중지랑 약지의 이 두 가지는 베이스젤을 바르고 똑같이 맑은 느낌으로 마블을 진행해준 다음에 롱라이너에다가 베이스젤을 묻혀서 세로로 와니아트를 진행을 해봤어요. 와니아트를 원형으로 찍는 것보다는 이렇게 세로로 롱라이너를 사용해서 와니아트를 진행하는 것도 다양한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저는 NCJ 에듀케이터 윤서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